자, 먼저 처음으로는요. 동기들아 앞으로는 더욱더 친해지자. 단체 hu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친해지자. 더욱더 친해져. 단체 hug 들어갑니다. 자, 단체 hug. 세 분이서 단체 hug. 세 분이서 단체 hug. 자, 자, 네네. 한번 쓱, 네, 한 번, 네. 아, 지금 마동석 씨 얼굴은 보이지가 않고요. 자, 관객들을 향한 사랑의 총알 멀리 한번 날려주시죠. 사랑의 총알 관객들에게 쏘세요. 자, 여러분 받아주십시오. 두두두두두. 어, 지금 바주카포입니다. 김무열 씨는 두두두두두두. 쌍권총. 아, 쌍권총 이동희 씨. 하트 사랑의 총알 마동석 씨 나가고 있고요. 어, 지금 뭐 감고 계세요. 김무열 씨, 김무열 씨 뭐죠 이거? 아, 폭탄을, 폭탄을 설치했어요. 네, 어, 다들 숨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귀여운 포즈. 세상에서 가장 깜찍한 애교 포즈 추가로 쏴주세요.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귀요미. 이게 제일 귀여워요. 네. 가장 귀여워요. 눈을 감으면 질끈 감으면 귀여움. 아, 두 개고. 아, 지금 깨물하트. 이동희 씨, 깨, 이동희 씨 깨물하트. 네. 아, 네, 너무 귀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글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제일 크게 드는 기분은 어, 감사한 마음이죠. 감사한 마음이고 이렇게 범죄도시 시리즈를 그냥 찾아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극장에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또 응원해주시고 저희가 어, 무대 인사 가면 그리고 무대 인사 가, 무대 인사를 가거나 어, 일반 그 관에서 영화 관람하시는 분들 몰래 저희가 이렇게 가끔 영화를 같이 보거든요. 네. 그래서 가끔 보면 이렇게 들킬까 봐 이렇게 하고 몸 제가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숨어서 보고 보곤 하는데 굉장히 즐거워해 주세요.
네. 네.
그 이렇게 즐거워해 주시고 어, 그리고 액션도 굉장히 통쾌하고 시원하게 봐주시고 저희가 어, 추구하는 게 그런 어, 통쾌하고 시원한 재미. 그래서 스트레스 해소도 하시고 네, 영화 좀 즐겁게 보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에 그렇게 열심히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서 가장 큰 음, 저의 생각은 무조건 이거는 계속 감사한 생각이 거의 매일매일 들고 있고요. 어, 범죄도시 시리즈를 이어오면서 계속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한편 한편 회의할 때도 찍을 때도 어, 이걸 더 재밌게 보실 거야.
이렇게 액션을 해야 더 진짜 같아서 실감나게 보실 거야. 어, 그렇게 하면서 계속 열심히 촬영하거든요. 그래서 어, 너무 감사합니다. 그게 제일 큰, 예.
음. 네. 아니, 마동석 씨가 그 여러 인터뷰를 통해서도 범죄도시 시리즈는 내 뭐 인생이다. 네, 뼈와 정말 혼을 갈아 넣었다고 할 만큼 정말 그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오셨는데 사실 고마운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렇게 딱 떠오르시는 좀 고마운 사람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예.
어떤 분들이 좀 고마우실지 궁금합니다.
일단 아까 방금 제일 크게 감사한 분들은 이런 어, 기적들을 만들어주신 관객분들이고, 두 번째는 우리 배우들, 우리 스태프들, 제작진들.
네.
어, 뭐 이 범죄도시 사는 추운 겨울에 찍었어요. 그래서 액션을 할 때마다 모든 사람들이 <laughs> 몸이 아파하면서 진짜 괴로워하면서 찍었는데, 어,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들 열심히 해준, 우리 한마음으로 열심히 해준 우리 범죄도시 팀들, 그리고 어, 항상 응원해주는 제 가족들 너무 감사하고, 특히 어, 제 아내분이 제가 음, 처음 만났을 때 제가 굉장히 어, 가난했어요.
네.
네, 그 당시에 너무 가난했고 조그만 방에서 벽에다가 에이포지 사오십 장 붙여놓고 영화 기획만 하고 그랬으니까 이 사람 생각할 때 참 이상한 사람이구나 생각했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어, 가난하고 그 전에 제가 이제 많은 고생을 하고 몸도 많이 다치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어, 옆에서 많이 챙겨주려고 하고, 그리고 사실 제가 이제 조금씩 더 이름이 알려지고 조금씩 형편이 나아진 게 실제로 얼마 안 됐습니다.
네. 네.
네, 굉장히 배우 생활을 오래 했지만, 그래서 그 옆에서 가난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지켜주고 이렇게 아이디어도 많이 내주고 옆에서 많이 도와주는 어, 아내한테 감사하고, 사실 어, 이번에 또 우리 특별 출연해주신 프로파일러 권일용 교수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뭐 범죄도시 생각하면 주변에 감사할 사람 굉장히 많은데 어, 지금 시간이 점점 길어지니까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그 처음에, 어, 박수 주셔도 됩니다. 와, 지금 많은 분들께서, 네, 뭐라고요? 네, 우리 마동석 씨의 로맨틱함에 지금, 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또 감사하고요. 이 현장에 와 계신 관객분들까지도 정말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아마 마동석 씨가 또 다 같이 표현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또 다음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마동석 씨. 그 마석도의 보석함, 그러니까 일 편부터 사 편의 모든 빌런을 모아놓고 혹시 특별편을 찍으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네. 음.
라는 질문이 여러분 어떤가요?
근데 세상이 너무 무섭지 않아요? 그러면 와, 네, 숨을 못 쉴 것 같은데.
네. 어, 뭐 저희도 예전부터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현실적으로 배우들 스케줄도 그렇고 여러 배우들이 한꺼번에 나온, 나오려면 굉장히 많은, 어, 이야기들을 나누고 스케줄도 맞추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나중에 범죄도시 시리즈 말고도 저희가, 어, 어, 스핀오프나 그런 류의 다른 스핀오프들도 조금씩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어.
어, 또 다른 재밌는 것들 많이, 어, 보실 수 있도록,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지금 열어놓고 계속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 주시겠다는 마동석 씨의 대답이었습니다.